아, 히브리서는 지금 예수를 믿다가 실족을 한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에게 자꾸 이상한 종교, 다른 곁길로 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왜 이 좋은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그쪽으로 가려고 하느냐. 그래서 그들에게 지금 히브리서를 통해서 논쟁하고 있고 설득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교회를 단, 잘 다니던 분이 에, 그 절로 갔어요. 여러분, 절로 가지 마시고 교회로 가시기 바랍니다. 교회로 잘 가다가 절로 갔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다 붙잡고, 아유, 왜 그러냐고. 교회, 교회 안에 와야 진리의 말씀을 듣고, 교회 안에 와야 예수를 만날 수 있고, 교회 안에 와야 예수 믿고 우리가 용서받고 천국 가는데 왜 절로 가느냐고. 어? 절에 가면은 구원이 없다고, 절에 가면 영생을 받을 수가 없다고, 마치 그렇게 설득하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여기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좀 실족을 했는가? 유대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실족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교회 다니다가 유대교 쪽으로 지금 그쪽으로 쏠려가고 흔들리는 그 사람들에게 여기에 구원이 있다, 여기에 복음이 있다, 그러니 이 자리를 떠나지 말고 유대교로 가지 말라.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 안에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 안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열심히 사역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다만 중요한 것은 믿음의 자리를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등지지 마시고, 인간과의 관계는요, 좋았다가 멀어졌다, 멀어졌다, 좋아졌다 그래요. 여러분, 부부의 관계가 항상 좋아요? 벌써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 모든 인간관계가 다 그래요. 근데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 그런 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과의 관계는 찰싹 달라붙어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주님 떠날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 놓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교회를 주님이 나를 오라고 할 때까지 섬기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교적인 배경으로 흘러가는 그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특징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 장 십사 절부터 팔 장 십팔 장 오 절까지 누구하고 비교를 하느냐면, 여기 이제 제사장이 나오는데 누구 제사장이냐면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과 그 다음에 누구를 지금 비교해요? 예수님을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서 왜 이쪽으로 가려고 하느냐 그거죠. 오케이, 그러면 대제사장과 예수님을 한번 우리가 비교를 해보자, 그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으로서는 대제사장 하면 설명하지 않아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랜 종교적인 전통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과 이 대제사장을 비교를 딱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사장의 첫 마디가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다. 그분이 누군가? 예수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이쪽으로 가는 그 그룹의 유대인들에게 대제사장에게로 가려고? 아니야. 우리에게는 그 대제사장보다도 위대하고 더 큰 제사장이 계신다. 그분이 누군가? 예수다. 그거예요. 마지막 팔 장으로 가서도 마지막 결론이 그거예요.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이 말의 요점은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그분이 예수다. 지금 말하려고 하는 논쟁의 포인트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 읽으면서 이해하기가, 이해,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는 그런 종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산 적도 없고, 우리가 대제사장에 대한 개념 자체가 성경에서만 보, 보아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쉽게 잘 흡수가 되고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이렇게 새벽에 오셔서 이 강의를 들으시고 히브리서가 여러분들에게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에서요, 히브리서를 가지고 학교를 한 사람이 참 적습니다. 어렵기도 하고요. 이 히브리서를 가지고 전체적인 것을 가지고 끌고 간다는 것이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강해 설교라든지 특히 대예배 시간에 히브리서를 가지고 설교가 이루어지는 본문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근데 어쨌든 한번 쭉 따라오면서 우리가 히브리서가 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둘을 비교를 딱 해요. 비교를 하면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째로 대제사장과 예수님과의 유사성은 뭐냐? 공통점이 두 가지가 있다, 이거예요. 첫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건 공통적이라는 거예요. 대제사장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특히 예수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과 예수님 두 분 다 존귀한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직분은 존귀한 직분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 주신 직분이니까. 따라서 한번 하십니다. 내 직분은 존귀하다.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맡기신 직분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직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이에요. 그래서 이 직분 자체가 너무 귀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영적 자존감과 영적인 자기의 자부심을 가지고 이 사역을 감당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대제사장도 존귀한 직분이고 예수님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두 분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유사성이 바로 무엇인가? 두 번째는 예수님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을 어떻게 해요? 동정하신다. 옛날 번역에서는 이제 체휼한다, 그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세요. 왜냐하면 칠 절에 보시면 육체로 계실 때 심한 눈물과 통곡으로 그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예수님도 그대로 알고 계시고 그대로 이해하고 그대로 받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연약함을 이렇게 체휼하시고 동정하세요. 이 대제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대제사장도 인간의 연약함을 동정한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러면 이 둘 사이에 차이점이 바로 뭐냐 이거예요. 저스로 대제사장은 어디에서 나오는 사람인가, 택함 받은 사람인가? 사람에게서. 그러면 예수님은 사람이면서도 중요한 것이 누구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누구 계열의 자손이 대제사장이 되느냐면 아론입니다. 아론 계열. 이게 반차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요. 이 단어가 굉장히 좀 쉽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계열을 따라서 아론의 후손 가운데 장남이 바로 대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아론의 계열이 아니라 여기서 한 인물이 나옵니다. 누구냐면 멜기세덱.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창세기 십사 장에 가장 먼저 등장을 해요. 아브라함이 거기에 이제 네, 네 부류의 부족 공동체가 연합을 형성을 해서 아브라함이 있는 곳을 쳐들어와요. 쳐들어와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포로로 끌고 그리고 전리품을 가지고 도망을 갑니다. 나중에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잖아요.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추격합니다. 사병, 사벽 자기 집에서 기르고 있었던 삼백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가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뒤쫓아가서 전부 다 다시 되찾아요. 그리고 이제 전리품을 가지고 오는데 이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맞이하는 한 제사장이 등장해요. 그분이 누구냐면 멜기세덱이에요. 근데 멜기세덱이 두 가지를 가지고 옵니다. 떡과 그 다음에 뭐예요? 포도주예요. 두 가지를 가지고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을 해요. 천지의 주재이시요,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대로 여러분 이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여, 여러분에게 복이 임할지어다. 그거 똑같은 거예요. 바로 우리 어린이집에게 복을 주옵소서, 영아부에게 복을 주옵소서, 유치부에게 복을 주옵소서, 우리 손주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럴 때 아멘 크게 할수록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그 복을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그 축복을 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떡과 포도주를 들고 왔다. 머릿속에 지금 뭐가 연상이 될까요? 오병이어가 연상이 되죠. 그죠? 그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줬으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나는 것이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떡과 포도주를 줍니다. 성경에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축복한 경우가 딱 두 번이에요. 첫째는 멜기세덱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구약 성경에서 멜기세덱을 딱 등장시킨 이유는 신약으로 가서 누구를 말씀하기 위해서, 이게, 이게 구약을 읽어가는 구약 성경에 대한 해석의 관점이에요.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누구를 위해서 쓰여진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은 바로 예수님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나오는 하나의 그림자와 같은 거예요. 이제, 이제 그게 내일 말씀하시는 내용이거든요. 골로새서에서 하고 있는 말씀인데, 결국 이, 이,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누구의 반차인가? 멜기세덱의 반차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십사 장에 멜기세덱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번 딱 언급이 됩니다. 시편 백십 편이에요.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대제사장과 예수님의 차이가 바로 뭔가? 이 대제사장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제사를 드리고 또 하나 자신을 위해서도 제사를 드리게 돼요. 그 예수님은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가 없으신 분이죠. 또 하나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예물을 계속 드려야 돼요. 그렇죠? 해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극한 성소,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예물을 계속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예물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예물을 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사를 드리지 않고 예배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제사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로, 예배만 드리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로 이 대제사장은 뭐가 되냐면 세습이 돼요. 왜? 죽으니까. 죽으니까 그 다음 장자가 세습이 되고 그 다음에 세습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 대제사장이 계속 세습을 해서 그 직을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세습이 돼야 안 돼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영원하시니까. 그래서 이게 대제사장과 예수님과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니 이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유대교로 가지 말라. 이제 그것을 가지고 지금 히브리서를 그들에게 기록을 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자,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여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부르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그래서 예수 믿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여기에 너는 내 아들이라. 이게 요단강에서 세례받고 나오실 때에, 그리고 변화산에서 이 음성이 예수님에게 들려지잖아요. 그 다음에 육 절 말씀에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이게 시편 백십 편이에요. 이제 이 두 부분이 오 절과 육 절이 바로 이제 이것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론과 같은 대제사장과 전혀 다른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칠 절.
같이 읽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자 보세요. 거기 올렸다고 하는 표현, 이 올렸다고 하는 표현이 예물을 드리는, 드린다라고 하는 표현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사장들이 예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처럼 양을 잡고 소를 잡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 앞에 올렸다 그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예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기도를 하면은요, 이 기도를 하나님이 예물로 받으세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계시록에서도 그 말씀이 있잖아요. 바로 바로 뭐냐면 바로 그 요한이 하늘 보좌를 보는데 거기에 네 짐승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이십사 장로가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있거든요. 엎드려 있는데 그들이 뭔가 지금 그릇을 가지고 있어요. 놋그릇을 가지고 있는데 그 그릇 속에 뭐가 있는가? 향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향이 성도의 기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어떻게 되는가? 하늘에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 사도행전에 보시면 고넬료 집에 거기 천사가 제구시 기도 시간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환상 중에 고넬료에게 했던 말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구제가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노라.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요, 하나님 앞에 예물이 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새벽에 여러분들의 기도 하나님이 다 받으셔요. 예물이 돼서 하늘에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심한 눈물과 기도로 간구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는가? 예물처럼 올렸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 말씀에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뭘 얻으셨어요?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에 올라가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 말이에요. 북한 말로 말하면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접수하세요. 이쪽에서 드리는 기도마다 주께서 다 받으시고 하나님이 접수하셔서 그 다음에 응답은 우리 몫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이에요. 때가 돼서 응답을 하세요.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결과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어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냥 뿌려야 돼요. 많이 뿌리면 고린도서, 고린도서에 있는 말씀처럼 많이 거두게 돼요. 적게 뿌리면 적게 거두어요.
그 다음에 팔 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clears throat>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이 부분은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고난 때문에 순종을 배웠는가? 그건 아닙니다. 이제 고난과 순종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이게 이제 고난을 받으셔서 그 다음에 예수님이 순종으로 나아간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고난받기 전에는 예수님이 순종하지 않았는가? 그 질문이 나오거든요. 그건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계속 예수님의 순종의 과정을 통해서 고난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 고난이 뭔가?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러니까 십자가 자체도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나타난 결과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구 절 말씀에 구 절로 갑니다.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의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에 뭐가 되느냐면 근원이 되셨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다시 말해 예수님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는 거죠. 그 사람들에게 뭐가 되는가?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됐다. 이게 바로 살림이에요. 우리 성광교회는 살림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잡고 신앙생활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에게 순종하는 사람, 예수 믿어 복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이 뭐가 되는가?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살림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다 살림의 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린이집의 친구들이 성광교회 와서 다 살림의 복을 받고, 영아부 친구들이, 유치부 친구들이, 새벽 예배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 안에서 살림의 복을 다 받으시기를 바라는데, 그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거든요. 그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영원한 살림이 되시고, 영원한 살림이 되시고. 저희 살림이라는 말만 생각하면 막 지금도 막 가슴이 뛰어요. 아, 이게 전 세계 십자가 세우면서요, 아, 저는 다른 거 하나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딱 하나, 이름만 살림자를 놔달라. 왜냐하면 살림교회라고 하는 이름만 딱 붙여놓으면 그 교회에서도 아, 우리 교회는 살림교회야, 우리 교회는 살림교회야. 그 단어를요 자꾸 고백하면 하나님이 들으셔서 그 고백한 그대로 하나님의 살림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십 절입니다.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다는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여기 이제 반차라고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그 순서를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것처럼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그러면 여기 이제 멜기세덱, 여기에 대해서는요 육 장, 칠 장, 팔 장 전반부까지 나옵니다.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가. 근데 이 멜기세덱이 굉장히 신비로운 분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칠 장으로 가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요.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한 분이 멜기세덱이에요. 멜기세덱은 기록으로 보면 제사장 역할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후손도 없어요. 지금 왜 멜기세덱을 딱 꺼내놓고 있는가? 이 멜기세덱이 장차 이 땅에 오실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멜기세덱을, 왜? 유대인들이 멜기세덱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멜기세덱을 꺼내서, 아, 이런 분이 구약 성경에서 너희가 알고 있는 이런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꺼내놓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볼 때요, 이런 패턴의 성경을 들여다봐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에 한 정점으로 모아지거든요. 이쪽이 바로 뭐냐면 구약이에요. 구약. 구약. 그 다음에 한 정점을 해서 모아지고, 그 다음에 새로운 역사가 쭉 진행이 됩니다. 이게 신약이에요. 여기서 이제 창조부터 해서 쭉 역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진행이 돼서 구약의 모든 역사는 이 한 포인트를 향하여 모아집니다. 그 포인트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성탄은 구약 성경의 완성의 크라이막스입니다. 그래서 성탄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새로운 역사가 쭉 진행이 돼요. 이게 바로 신약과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시대예요. 그러면 이 역사 계속 진행이 되는데 한없, 한없이 진행이 될까? 그거 아닙니다. 여기서 역사가 끝납니다. 이게 바로 종말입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이 직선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 전체는 모두가 다 어디로 모아지는가? 예수님에게 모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시든지 출애굽기를 읽으시든지 무슨 성경을 읽더라도 그 성경에서 누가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 성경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유대 역사의 한 역사적인 기록을 읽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나에게 성경이 되기 위해서는 이, 이 부분으로 모아져야 돼요. 다윗을 읽더라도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와야 되고, 모세를 읽더라도 모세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봐야 하고, 솔로몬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거기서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고, 모든 성경을 해석하고 읽을 때 이렇게 가야 이게 성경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멜기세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 아, 멜기세덱은 시작도 끝도 없는 분이다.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또 하나, 멜기세덱은 그 다음에 후손을, 후손이 대제사장 역할을 한 적이 없잖아요. 왜? 멜기세덱으로 끝났으니까. 마치 예수님이 이 땅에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는 것처럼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좀 어렵죠? 그럴 거예요. 좀 어려워요. 어려운데 이 정도만 알아셔도 잘하신 거예요. 아멘. 결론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들이 알고 있는 대제사장과 차원이 다른 분이다. 근데 이 예수를 버리고 그쪽으로 가려고 하느냐? 아니다. 예수 붙들어라. 복음 안에 살아라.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이 예수님 안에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